케이비오 리그 스타들과 함께하는 원포인트 레슨 시간. 안녕하세요, 김재은 프로입니다. 자, 이제 올 시즌 어떤 팀이 우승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. 오늘은 KIA 타이거즈의 꽃부모 이범호 선수와 함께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골프 좋아하세요?
아, 그럼요. 아, 뭐, 어, 야구보다 골프를 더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이 요즘은 살짝 더 드는 것 같은, 예, 약간 그런 기분입니다.
얼마나 좋아하시나요? 와우! <laughs>
네.
네, 우리 이범호 선수 팬들도 우리 이범호 선수의 골프 실력이 어떨지 또 어떤 고민을 갖고 있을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. 어떤 골프 고민이 있으세요?
아, 저는 퍼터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.
아, 눈물이네요.
그 퍼터만 조금만 잘하면 훨씬 더 나은 스코어를 칠 수 있을 것 같은데,
어, 퍼터의 어떤 부분이 특히 좀 고민이 되시나요?
강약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거리 조절.
네. 이 오 미터 가면 한 팔 미터 가고, 한 뭐 십 미터 거리 정도 나오면 한 오 미터 가고, 이런 올라와서 쓰리 퍼터를 아주 즐겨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죠.
네. 음. 사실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 중에서도 이렇게 이범호 선수처럼 이 롱퍼트의 거리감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. 오늘 이범호 선수와 함께 롱퍼트 거리감 어떻게 하면 좀 잘 잡아볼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범호 선수 퍼팅 잘하려면요, 좀 신경 써야 될 포인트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.
네. 음.
첫 번째는요, 목표 방향을 두고 잘 서는 동작이 필요하고요.
네. 음. 네, 그렇죠.
두 번째는 잘 쓴 방향으로 클럽을 잘 움직이는 게 중요하고요.
그렇죠.
그 마지막으로 이 클럽의 스피드를 어떻게 만들어서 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에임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 에임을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공과 나하고의 간격이에요.
네.
이게 너무 멀리 쓰시는 분은 착시가 생기기가 쉽고요.
어.
마찬가지로 너무 다가서시는 분들도 착시가 생기기 쉬운데요.
음.
적당한 간격을 유지했을 때 착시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.
아.
방법을 설명드릴게요.
네.
목표물 하고요.
네.
제 공하고 일직선상으로 섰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 중앙 정도의 그 라인을 가리키는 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놓는 거죠.
음. 네.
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들어와서 제가 원래 놓은 대로 그대로 저 홀컵에 맞게끔 페이스를 조절하고 어드레스 자세를 섰습니다.
음, 음. 네.
이렇게 섰을 때 요 스틱이요, 뒤에서 봤던 라인하고 동일하게 공과 공 사이에 라인이 일직선으로 보이는 위치가 골퍼와 공과의 적당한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어. 아,
그런데 분명히 놓고 들어왔는데 조금 머신 분들은요, 그 라인이 상당히, 이 라인이 분명히 일직선상에 있었는데 좀 이렇게 멀게 쓰시게 되면은요, 이 라인이 굉장히 오른쪽으로 빠져있는 느낌이 들어요.
아,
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가까이 와서 그 선이 동일하게 보이는 위치로 본인의 네, 몸을 움직여서 가장 직선으로 보이는 라인을 찾으실 수 있으셔야 돼요.
아, 아, 음,
그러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제가 요게 같은 라인이라고 생각했으면 공과 내 발과의 거리가 대략 어느 정도가 내가 가장 착시가 적은 위치다라는 거를 인지하시고 이제 퍼터 하러 딱 들어가셔서 페이스 딱 놓으신 다음에 네, 그 정도 간격을 찾아서 눈의 위치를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이제 그런 착시는 많이 줄이실 수가 있는 거예요.
네. 아, 음, 네, 네.
사실 이 똑바로 치는 동작의 가장 쉬운 방법은 올바르게 쓰는 방법이고요.
아,
올바르게 쓴 상태를 끝까지 유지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.
네, 오늘 퍼팅 레슨을 좀 해드렸는데요. 어떠셨어요?
네, 아, 너무 잘 배웠고요. 어, 그리고 집에서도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포인트를 잡아주셔가지고, 어, 하- 제가 골프를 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 영상이 나갈 때쯤 되면 이제 시즌 한참 중일 것 같은데요. 자, 올 한 해도 부상 없이 멋진 플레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